안녕하세요. 충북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 덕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도심지인 율량동 부근에서 차량으로 대략 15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한 전원단지입니다. 교차 통행이 가능한 도로에서 약 400m 정도는 3m 폭의 이면도로를 경유해야 하지만 두 갈래의 진입로를 가지고 있고 차량 통행량이 거의 없는 도로여서 임장 시 차량 접근성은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토지주 말씀으로 단지 아래의 하천 옆 도로의 경우 하천 정비를 하면서 도로 확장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앞으로 도로 여건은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장이 되지 않더라도 현황상 도로도 굽이지지 않고 대체로 평지에 가까운 완경사를 이루고 있어서 겨울철 차량 운행에도 별다른 어려움은 없을 듯 합니다. 단지는 전반적으로 아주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데요. 필지별로 옹벽 시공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옹벽 높이는 높지 않은 편입니다. 총 8개의 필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 소규모 전원단지입니다. 기존 마을과는 충분한 거리를 두고 있어서 텃세 걱정 없이 한적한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괜찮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청주 도심지와 가깝기도 하고 편의점과 같은 기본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큰 불편함 없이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단지의 기본 토목공사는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단지 내 중심도로는 6m 폭으로 개설이 되었고 전기, 통신선로는 지중화 공사가 되어 쾌적한 단지가 조성이 되었고요. 수도는 일단 단지 내 공동지하수가 개발될 예정인데요. 소개드리는 단지를 포함하여 주변으로 총 가구수가 8가구 이상이 되면 상수도 인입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는 자연 녹지 지역에 속하고 있어서 건폐율 20% 이하, 용적률 50%에서 100%로 건축 행위가 가능하겠습니다. 총 8개의 필지 중 계약 가능한 잔여 필지는 6개 필지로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최소 면적 485제곱미터부터 최대 면적 692제곱미터의 다양한 면적의 필지를 우선 선정할 수 있습니다. 각 필지별로 별도 도로 지분 매입이 필요한데요. 소규모 전원단지로 매입할 도로 지분의 면적이 크지 않다는 점도 해당 전원단지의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분양가는 평당 85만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낮은 임야의 가장 아랫부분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변 경관도 나쁘지 않고 남향으로 주택 건축도 가능합니다. 주변을 살펴보니 아래쪽에 소를 키우는 축사가 하나가 있었는데요. 현장 임장 시 개인적으로는 냄새로 인한 불편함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민감도의 차이가 있으므로 냄새 부분은 현장 임장 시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충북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 덕암리에 위치한 소규모 전원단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청주 도심지와 가까운 곳으로 전원주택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